생각보다 맛있다. 평가 다 못해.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유형
훨씬.
7번이고요. 7번이었나? 네, 616번입니다. 자, 근과계수와의 관계 라인이 다 마찬가지지만 일단은 근과계수 관계를 쭉 써놓고 그 다음에 어떻게 풀어나갈지를 고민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 616번도 일단 식이 x세제곱 마이너스 5x의 제곱 더하기 9x 마이너스 5는 0이고 여기 방정식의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하재요. 그럼 일단 첫 번째는 세근에 한 개씩 합한 거, 그래서 알파랑 베타랑 감마랑 한 개씩 더한 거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마이너스, 여기 a가 얼마야? 1이 생략되어 있는 거지? 마이너스 a분의 b 하면 얼마겠어요? 5겠죠. 이렇게 쑥 쓰셔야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알파, 베타 두 개씩 곱한 거겠죠? 베타, 감마, 감마, 알파. 얘들아, 근이 항상 알파, 베타, 감마로만 나오는 건 아니야. 그 옆 페이지 보시면 알겠지만 세 근이 알파분의 1, 베타분의 1, 감마분의 1일 수도 있고 뭐 답은 되게 다양하기 때문에 외우실 때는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 이렇게 외우는 게 아니라 몇 개씩? 한 개씩. 다음은 두 개씩. 다음은 세 개씩 이렇게 외우셔야 응용이 됩니다. 자, 그래서 그걸 근과 계수와의 관계 쓰시니까 어떻게 돼? 9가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외우실 때 처음에는 마이너스로 시작이야. 됐니? 그 다음은 플러스, 그 다음은 마이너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자, 다음 세 번째. 세근을 모두 곱한 것은 마지막 근과 계수와의 관계 쓰시면 되겠죠? 근데 마이너스 5인데 마이너스를 한 번 더 곱했기 때문에 5가 되는 겁니다. 자, 문제님이 물어보신 건 뭐냐면요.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 베타 더하기 감마분의 알파, 감마 더하기 알파분의 베타, 알파 더하기 베타분의 감마, 뭐 이렇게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문제 볼 때는 이걸 다 통분해서 계산할 수도 있지만 너무 지저분하죠. 이런 애들 보면 선생님이 자꾸 이게 보였으면 좋겠다고 했어요. 이렇게 베타 더하기 감마. 그 여기 있잖아. 자꾸 관찰하셔야 돼요. 여기 베타 더하기 감마 있죠? 넘어가니까 얼마야? 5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요.
자, 감마 더하기 알파도 여기 있죠. 감마랑 알파랑 더한 게 여기 있네. 그치? 그럼 넘어가시면 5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마지막으로는 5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바꿔 쓰시면 되겠네.
저
왜?
근데 왜 감마 마이너스 베타야?
감마 마이너스.
아, 감마 마이너스 베타야?
아니,
아니
어?
5 마이너스.
그 저 위에 5 마이너스.
네. 이렇게. 자, 그러면 약분을 이렇게 하시면 이건 알파분의 5예요. 그럼 이렇게 약분하면 마이너스 1이에요, 그냥. 이렇게 약분해주시면 베타분의 5예요. 이렇게 정리하시면 마이너스 1이에요. 이렇게 정리하시면 감마분의 5예요. 이렇게 정리하시면 나 이거 알파라고 썼구나. 미안하다. 감마다, 감마. 마이너스 1이 나오셔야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더한 건 마이너스 3이라고 쓰시면 되겠고, 얘는 다 5로, 5, 5, 5가 있으니까 5로 묶어주시면 되겠고, 됐나요? 통분은 어떻게 해야 돼? 알파, 베타, 감마를 다 곱한 걸로 통분하셔야 되겠지? 그럼 여기를 알파, 베타, 감마로 통분하려면 베타랑 감마가 있어야겠네? 그럼 베타랑 감마 더한 거랑 여기는 알파랑 감마 더한 게 필요하겠지. 여기는 알파랑 베타 곱한 게 필요하겠지. 예쁘게 순서로 쓰시려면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이렇게 쓸 거야. 그럼 얘는 얼마고? 얘는 5고, 얘는 얼마요? 얘는 9고. 맞아? 그래서 5랑 5랑 약분하시면 뭐만 남아? 9만 남겠네. 그래서 9에서 3 빼니까 답은 얼마? 6 하고 나오는 거겠죠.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고민은 일단은 이거 깔아놓고 이 안에서 다 해결을 해야 되는 거니까 쓸 거 다 써놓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를 고민하면 아마 좀 더 잘 보일 거예요. 막연하게 보는 것보다. 알겠어? 그러니까 요 라인은 질문하실 때 뭐는 다 써놓고 질문하기, 근과 계수와의 관계는 다 써놓고 질문하기, 이렇게 좀 약속을 잡았으면 좋겠어요. 됐니? 어린이 괜찮아요? 야쿠르트 먹는 어린이? <laughs> 야, 근데 기왕 그렇게 먹을 거면 한 줄을 다 사지. 그 한 줄을 쪼르륵 놓고 빨대로 하나씩 꽂아서 먹으면 되잖아.
네?
쭉 먹고.
예찬이가 하나 가져가.
네. 저거 노란 색깔 알파베타 더하기 저거 왜 나온 거예요?
네. 얘를 통분을 하려면 알파, 베타, 감마로 곱해야 되겠지. 그럼 베타, 감마가 여기 위에 올라갔겠네.
네,
그럼 5로 묶고 나니까 여기 원래는 베타, 감마야. 여기는 베타가 있으니까 알파랑 감마랑 곱한 게 필요하겠지. 원래는 알파, 감마야. 그다음 여기는 알파, 베타가 필요하지. 여기도 알파, 베타를 쓸 건데 예쁘게 순서를 좀 조정을 한 거예요. 보기 좋게. 오케이?
색깔이 딱.
야, 우리 이제 마스크 벗어도 된다는데 왜 안 벗어 너네는?
진짜요?
아, 쌤이 무슨 통지 보내가지고 벗지 말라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 벗어도 된다. 근데 어디서 벗으면 안 되냐면 너네 그 저기 뭐야, 버스 탈 때, 학원 버스 탈 때랑
약국.
약국도? 그렇대. 그리고 여기서는 웬만하면 막 되게 본인 컨디션이 안 좋지 않으면 벗고 있으셔도 되는데 선생님은 웬만하면 쓰고 있을 거고 나는 좀 입장이 좀 그렇잖아. 선생님 거의 분기별로 한 번씩 병원을 가는데 정말 작년부터 선생님 담당 의사 선생님이 맨날 보면서 나를 보면서 놀라셔. 왜 아직도 안 걸렸냐고 코로나에. <laughs> 걸려야 되는데 본인은 벌써 두 번이나 걸리셨대. 의사 선생님은. 너도지? 아니 근데 나는 근데 선생님이 특성상 애들 되게 여러 명 만나잖아. 너네도 이만큼 우두 만나고 또 다음에 또 만나고 그지? 근데 안 걸려서 신기하다고 하더라고. 마스크 잘 써서 그런가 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선생님은 좀 위험한 위치긴 하거든. 코로나 걸리기 아주 최적의 상태 아니겠니? 나름. 그래서 선생님은 웬만한 마스크 쓰고 있을 거고 너네들한테 옮기면 안 되니까. 너네들은 좀 편하게 있으셔도 됩니다. 네. 근데 뭐 보니까 다들 마스크 별로 벗을 생각 없나 봐요.
없어도 돼요?
벗어요. 네, 벗으셔도 돼요.
네.
불편하면 좀 벗고 있다가
지금은 벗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내일 그래 편하게 편하게 벗으셔도 된다라는 거.
내일 벗고 올게요. 사실 오늘도 화장을 하긴 했는데.
특히 졸려오신 분들은 좀 벗어. 왜냐면 입안에 있는 이산화탄소가 계속 돌다 보니까 졸려온 걸 수도 있어. 졸려온 것 같으면 마스크를 좀 벗고 맑은 공기를 좀 마신 다음에 그 다음 다시 쓰셔도 괜찮습니다. 알겠니 준영아? 너 오늘 왜 이렇게 피곤해? 그만 피곤해. 자, 넘어가서 620번입니다.
인생 과제 찾았다.
자, 제발 선생님이 문제풀이 할 때 보세요. 거기 위에 있는 거 괜히 유형 8번에 위에 있는 걸로 따라하려고 하지 마시고. 왜냐면 꼬라지가 너무 다양하다 보니까 위에 있는 거 여러분들 단순히 외워서 따라하는 걸로 풀다 보면 망해요. 알겠니? 그러니까 선생님 푸는 거 보시면서 저렇게 하면 뭐든 다 풀리겠구나 라는 마인드로 가세요. 알겠니? 자, 일단은 620번이고요. x세제곱 더하기 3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은 0이라는 방정식의 세 근이 일단 알파, 베타, 감마래요. 아, 그럼 일단 난 잘 모르겠지만 한 개씩 더한 걸 일단 근으로 쓰자. 됐니? 그리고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하면 얼마? 마이너스 3. 이 정도 암산할 수 있게 연습 좀 하시고요. 그 다음에 몇 개씩? 두 개씩 곱한 거는 알파, 베타랑 베타, 감마랑 감마, 알파를 더한 걸 텐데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하면 마이너스 2겠구나. 그 다음 마지막 세 개씩 곱한 거는 알파, 베타, 감마 다 하나씩 곱한 거. 이게 세 개 덩어리인데 걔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얼마? 마지막에 1이 되겠구나. 마풀 마 됐어요? 마이너스 해서 3인 거고요. 플러스라서 마이너스 그냥 내려온 거고요. 마이너스라서 마이너스가 플러스에서 내려온 거고요. 이렇게 연습 다음 시간에 물어볼 겁니다. 특히 미스터 안 알겠어? 다 잘할 수 있을 거라 믿어.
자, 근데 이때 여기까지 일단 끊고, 자, x제곱이 아니겠죠? 세제곱 더하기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의 세 근은 이번에는 알파분의 1, 베타분의 1, 감마분의 1이더라는 거야. 그러니까 근이 맨날 알파, 베타, 감마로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 이렇게 외우지 말라는 거예요. 괜찮니? 그럼 첫 번째는 몇 개씩으로 하면 돼? 일단 한 개씩 더하면 되겠죠? 한 개씩이라는 게 알파분의 1 한 개랑 베타분의 1 한 개랑 감마분의 1 한 개를 더하면 되고요. 괜찮니? 그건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얼마? 마이너스 a가 되겠죠. 됐어? 자, 요거 먼저 계산을 합시다. 요거 계산하는데 일단 분수니까 다 더해야 될 것 같아. 그치? 분수 더하기 하려면 통분을 해야 되겠죠? 알파, 베타, 감마로. 되니? 그럼 얘가 알파, 베타, 감마가 되려면 베타, 감마가 없잖아. 그치? 그럼 여기다 베타, 감마를 얹어주시면 되겠고, 여기는 알파, 감마가 필요하겠고, 여기는 알파, 베타가 필요하겠고, 근데 그걸 좀 예쁘게 순서를 맞춰서 쓰시면 여기다가는 그냥 알파, 베타 먼저 쓰시고, 그러면 베타, 감마 써주시고, 그 다음은 감마, 알파 쓰면 이렇게 순서대로 나오잖아요. 그게 얼마라는 거예요? 마이너스 a라는 거죠. 근데 얘가 얼마예요 또? 얘가 1이고요. 괜찮니? 얘는 문제집에 써있죠. 우리 찾아봤잖아. 얼마? 마이너스 2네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a는 얼마? 마이너스 a는 얼마? 마이너스 2. 그래서 a는 얼마? 2 하고 나오는 여러분들이 간단한 분수 연산만 연습하시면 충분히 푸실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괜찮나요? 자, 그 다음은 이제 몇 개씩? 현규씨 몇 개씩?
두 개씩.
두 개씩이라는 건 얘랑 얘랑 두 개 곱하라는 거야. 그 알파 베타분의 1이랑 두 개씩인가 베타 감마분의 1도 하나 있겠죠? 그럼 감마 알파분의 1도 있을 텐데 그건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하면 얼마? B가 되겠네요. 얘는 그냥 B. 자, 그럼 얘도 통분을 해야 되니까 통분은 역시 알파, 베타, 감마로 통분을 해야 돼. 그지? 그럼 여긴 뭐가 없어? 감마가 없잖아. 그럼 감마 얹어주면 되겠죠? 여기는 뭐가 없어? 알파가 없죠? 알파 올라갈 겁니다. 여기는 뭐가 없어요? 베타가 없네요. 그럼 베타가 올라가면 되겠지? 더 원래는 감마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지만 그냥 예쁘게 어떻게 쓰자는 거야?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로 좀 예쁘게 쓰자고. 그러면 대입하기 편하잖아. 그래 안 그래? 그지? 그게 얼마? B라는 거고요. 이건 얼마고? 이건 1이고 이건 아까 얼마였어요? 마이너스 3이야? 그럼 B는? B는 마이너스 3이야.
됐어요? 그 다음 마지막은 몇 개씩? 칸이 없으니까 여기다 할게요. 마지막은 몇 개씩? 세 개씩. 세 개씩이라는 건 세 개를 다 곱하라는 거죠. 이거 다. 다 곱하면은 분모만 알파, 베타, 감마분의 1이 되겠네. 근데 이게 얼마라는 게요? 이게 1이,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하면 얼마? 마이너스 C. 근데 얘는 또 얼마야? 얘 1이잖아. 그러니까 C는 얼마? 마이너스 1. 그래서 A, B, C 다 나왔네요. 괜찮나요? 됐어요. 네, 찬찬히 계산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도 조금 일단은 어디까지는 좀 하고, 자꾸 얘기하지만 여기까지는 좀 근과계수관계 좀 써놓고, 그 다음에 선생님 얘도 제가 근과계수관계 썼는데요 부터 얘기를 하면 선생님이 되게 좀 친절하게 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되십니까? 네, 넘어가서 켤레근입니다. 네, 3차도 인수분해를 하면 결국 몇 차가 안에 있게 돼? 2차가 안에 섞여 있게 되는 거죠. 그럼 그 2차에서 만약에 하나의 근이 무리수근이 나온다면 또 다른 근은 켤레로 근이 등장할 거다. 됐니? 한 근이 허수였으면 다른 한 근은 허수로 켤레근이 등장할 거다는 그대로 뭐야? 유지가 되더라라는 얘기예요. 됐니? 그 켤레근이라는 건 3차든 4차든 신경 쓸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이 항상 발생한다는 거야. 됐니? 대신에 계수 조건은 확인하셔야 돼요. 모든 계수가 유리수라는 조건에서 무리수 켤레근이 나오는 거야. 됐니? 그러니까 예를 들면 거기 624번은 무리수잖아. 1 플러스 루트이면. 됐니? 체크. 근데 이게 켤레근으로 존재하려면 계수가 다 유리수여야 되는데 거기 계수에 A랑 B가 있죠. 그죠? A랑 B가 문제집이 굳이 뭐라고 나와 있어요? 그렇죠. 선생님 아까 말했는데 A, B 그냥 실수라고 해도 돼. 오케이? 굳이 유리수라고 쓰는 데는 이유가 있더라는 얘기야. 그래서 이거는 모든 계수가 현재 유리수죠. 그럼 그 조건 하에 무리수니까 또 다른 한 근은 얼마가 되는 거야? 1 마이너스 루트 2인 거야. 써놓으시고 그 아래 625번 같은 경우는 자 2 마이너스 루트 3i면 무슨 근이야? 허수근이지. 근데 옆에 보면은 A랑 B가 무슨 수라고 써있어? 어이구, 저 실수 조건의 허수근인 거지, 그치? 그럼 또 다른 한 근은 2 플러스 루트 3i가 될 거예요. 됐니? 근데 선생님은 624번으로 풀게. 허수가 있다는 거 제외하면 뭐 별로 다른 건 없으니까. 그래서 624번 보시면 X세제곱 더하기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아니네요. 마이너스 3은 0인데 여기 한 근이 1 플러스 루트 2더라라는 거야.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있는 계수들이 다 무슨 수예요? 여기 1이 지금 생략이 되는 거지. 계수들이 모두 무슨 수 조건? 유리수라는 조건 하에 무리수근인 거지. 그러면 아, 한 근이 1 플러스 루트 2면 또 다른 한 근은 자동으로 나와야 된다는 거야. 1 마이너스 루트 2로. 됐니? 근데 이게 몇 차 방정식이야? 3차잖아. 근이 몇 개 있어야 되겠어? 3개 있어야 되거든. 근데 지금 2개밖에 없지. 그럼 남은 하나는 그냥 모르니까 알파라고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3차 방정식인데 근이 3개가 깔려있죠? 얘도 뭘 쓰는 게 좀 더 계산이 편하겠어요? 근과 계수와의 관계 쓰시는 게 편한 거예요. 왜? 더하면 심플해지잖아. 그지? 곱해도 심플해지잖아. 오케이? 그래서 처음에 몇 개씩? 한 개씩 합한 거. 1 플러스 루트 2랑 1 마이너스 루트 2랑 알파랑 한 개씩 더한 거 됐니? 그럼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얼마? 마이너스 a. 예쁘게 정리하면 2 플러스 알파는 마이너스 a. 알파랑 a랑 구분 잘 가게 써주시고요. 여긴 아직 뭐 할 게 없어요. 넘어갈게. 그 다음 몇 개씩? 두 개씩. 그러면 1 플러스 루트 2랑 1 마이너스 루트 2랑 곱한 거 하나랑 1 플러스 루트 2랑 알파랑 곱한 거 하나랑 1 마이너스 루트 2랑 알파랑 곱한 거 하나랑 두 개씩 곱해서 더한 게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하면 얼마? B. 마이너스 다음엔 플러스. 됐어? 요것도 예쁘게 정리하시면 얘는 마이너스 1이에요. 합차 공식 써서. 여기에 1 알파랑 1 알파랑 나오니까 플러스 2 알파가 생겨요. 루트 2 알파랑 마이너스 루트 2 알파기 때문에 지워지고 아무것도 안 남아요. 그게 뭐라는 거야? B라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좀 예쁘게 정리하면 2 알파 마이너스 1이 B. 이렇게 뭐 챙겨놓읍시다. 어떻게 쓸지 아직 모르겠어요. 괜찮아요 여기까지? 다 잘 따라오고 있는 거 맞아요? 자, 마지막은 몇 개씩? 세 개씩. 근데 세 개씩이라는 건 1 플러스 루트 2랑 1 마이너스 루트 2랑 거기다 알파를 곱하라는 거잖아. 그치? 그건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얼마? 요번에는 3입니다. 마이너스 한 번 더 붙여서. 근데 이게 얼마인 건 알고 있어. 이게 마이너스 1인 거 알고 있잖아. 아, 알파는 그래서 얼마? 마이너스 3이 여기서 나왔네요. 그럼 알파가 마이너스 3이니까 여기다 대입하시면 b는 마이너스 7. 그 다음에 얘를 여기다 이렇게 대입하시면 a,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1, a는 그래서 얼마? 1.
괜찮나요? 그냥 손이 좀 가기는 하는데 예쁘게 정리해 놓으면 잘 풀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3차 방정식 활용이고요. 628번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진도 나오고 풀 시간도 좀 드릴게요. 아까 특히 인수분해 좀 특이했던 걸 나는 해봤으면 좋겠어. 빨리 한번 해보고 안 되면 또 물어보고. 알겠니? 자, 628번입니다. 숙제는 630번까지. 자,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와 높이가 각각 4m인 원기둥 모양의 물탱크가 있다. 이 물탱크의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를 적당히 늘리고 같은 길이만큼 높이를 줄여서 새로운 원기둥의 물탱크를 만들었더니 물탱크의 부피가 처음과 같았다. 이때 새로운 물탱크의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는 이라고 나오는데, 아, 말 너무 길지 않니? 아니, 이걸 글로 이해가 되니? 야, 미안한데 나도 안 돼. 나도 안 돼. 아, 물론 아예 안 된다는 건 뻥인데, 나도 수월히는 안 돼. 좀 thinking을 많이 해봐야 돼. 됐니? 정리를 나도 머릿속으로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럼 생각을 해봐. 이런 건 어떻게 푸는 게 좋겠어요? 너네 예를 들어서 요즘은 그런 일이 별로 없는데 누가 어디 길 설명을 해주는데 저기 앞에 100m쯤 갔다가요 무슨 슈퍼 나오면 우회전 한 다음에 조금 더 가면 그 전봇대가 나오는데 전봇대에서 좌회전 한 다음에 뭐 이렇게 설명하는 게 편하니? 아니면 그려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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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돼요 라고 하는 게 편하겠니? 그림이 낫지 않니? 그래서 내비게이션이 있는 거잖아. 지금 여러분들 뭘 풀고 있어요? 도형 풀고 있는 거죠. 이거 도형 얘기죠. 근데 도형을 문장으로 말하면 이게 이해가 잘 갈까 안 갈까? 안 가겠지. 간단하게 그리란 얘기인 거예요. 선생님 지우는 동안 살짝 그리면서 한번 상황이 어떤지 좀 한번 봐봐. 그리라고. 왜 그림을 안 그리냐고. 628번. 밑면의 반지름이라고 생각하면 반지름에다 뭐라고 쓰면 돼? 4라고 쓰면 되겠고, 맞아요? 높이가 얼마라고 쓰면, 높이도 4라고 쓰면 되겠네. 이런 원기둥이 있대요. 됐니? 근데 밑면의 반지름을 적당히 뭐 했대? 문제를 읽어야 될 거 아니야. 여기서부터는 뭐 했대? 늘렸대죠? 그 다음에 높이는 적당히 줄였대지.
줄였어요.
근데 그 늘린 양이랑 줄인 양이랑 근데 얼마인지는 알아볼라?
같아요.
그럼 X라고 놓으면 되는 거라고, 그런 걸. 그래서 아, 얘가 나중에 원기둥이 좀 납작한 애가 됐겠지, 이렇게?
그래서 밑면은 원래 4였는데 x만큼 더해서 늘어났고, 맞아? 높이도 원래 총 얼마였는데 4였는데 그만큼 줄여서 4-x가 됐다는 얘기야. 그래서 두 개 부피가 어떻다? 같다 이 얘기인 거예요. 그리면 이해가 훨씬 쉽다고, 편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계산할 때도 편하고. 됐어요? 그러니까 도형 문제가 나왔는데 문장형이다? 그리세요. 되게 예쁘게 안 그려도 돼요. 알겠니? 자, 그러면 2분의 부피는, 부피라는 건 밑넓이 곱하기 뭐예요? 높이잖아. 그럼 밑넓이는 원이니까 파이 반지름이 얼마야? 4인데 제곱, 파이 r 제곱을 하면 밑넓이죠. 높이가 얼마예요? 4네요. 그래서 60, 4파이가 일단 부피. 2분의 부피는요. 밑넓이는 파이 곱하기 x 플러스 4의 제곱하면 이게 파이 r 제곱이죠. 그 다음 거기다가 높이가 얼마야? 4 마이너스 x니까 이걸 곱한 게 부피. 그래서 얘랑 얘랑 어떻다라는 거야? 같다는 얘기인 거지. 그럼 파이랑 파이랑은 날려주고, 파이랑 파이랑 날려주면 결국은 x 플러스 4의 제곱에다가 4 마이너스 x를 곱하면 얼마라는 거야? 64더라는 거야. 오케이? 근데 야, 식의 구조상 얘는 얘들아 보면 알겠지만 이게 길이가 4보다 1보다 0보다 어때야 돼? 커야 될 거 아니야? 그럼 x가 될 수 있는 게 어차피 1 아니면 2 아니면 3 정도밖에 안 없지 않겠니? 맞지? 이런 건 사실은 그냥 1, 2, 3 대입해서 풀어서 답이 나오면 그냥 쓰는 게 편해. 됐니? 1 넣으면 안 될 것 같고요. 2 넣으면 안 될 것 같고요. 3 넣으면 아유 이건 다 안 되네. 이거 안 돼요. <laughs> 없어. 1 넣어도 어떤 걸로도 64가 되는 애가 안타깝게도 없네요. 여기는. 됐니? 그러면은 A 아쉽다 하면서 풀면 돼. 자, 전개를 하시면 얘는 x제곱 더하기 4 8x 더하기 16이고요. 곱하기 4-x니까 전개하시면 4x의 제곱 플러스 32x 플러스 64 마이너스 x세제곱 마이너스 8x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16 x가 64야. 그래서 64, 64 날라가고요. 마이너스 x 세제곱 얘랑 얘랑 정리하니까 마이너스 4x의 제곱 얘랑 얘랑 정리하니까 플러스 16x는 0이 되겠죠. 마이너스 x로 묶어주시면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4x 플러스 마이너스 16은 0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 x가 0일 수는 없으니 요로 오시면 요거 근의 공식을 쓰시면 되겠죠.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2, 8 안 돼요. 네. 그래서 근의 공식을 쓰시면 x는 짝수 근의 공식을 쓰시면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하면은 4 마이너스 AC 하면 플러스 16. 그래서 마이너스 2 플마 루트 20이니까 2 루트 5. 근데 이게 마이너스면 음수잖아. 그럼 길이가 안 되는 거니까 x는 마이너스 2 플러스 2 루트 5. 잠깐만. 나 뭐 잘못 썼나?
아니요.
그러네요.
네.
잠깐만요. 마이너스 4x 제곱 플러스, 나 뭐 잘못 썼네?
그 더하기 4.
그거 아니라 마이너스 4지? 근데 왜 마이너스 4지? 잠깐만.
그 x 더하기 4여서 반지름이.
아, 반지름. 아, 네, 죄송합니다. 반지름이군요. 문제가 물어본 거. X는 저게 맞아요. 마이너스 2 플러스 2 루트 5가. 근데 반지름은 요리로 오면은 거기다 4를 더해야 되겠지. 그래서 저기다 4를 더하니까 마이너스 2가 플러스 2로 바뀌면서 2 플러스 루트 5가 된다. 되나요? 괜찮나요? 자, 비켜. 자, 이제 얼른 풀어. 이쁜 학생들.